저희 국회 기념재단 3.1운동 유네스코 등재기구에서 국내 부분 국제 3.1운동 국제평화대상을 지정했습니다. 시상을 하고 평화음악회를 개최하는 날입니다. 여의도 오늘 오시는데 굉장히 힘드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시대의 행렬이 이 뜻깊은 시상식과 평화음악회를 찾는 여러분의 발걸음을 결코 저지할 수 없다. 우리는 오늘 이 뜻깊은 이 시간이 너무너무 소중하고 또 감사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신 존경하는 여러분이 이처럼 광장의 대성황을 이루어 주셨다고 믿습니다. 일제 36년의 억압통치하에서 조국의 해방과 독립을 쟁취하기 위해서 떨쳐나선 많은 우국지사 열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유관순 누나는 나이 어린 여성의 몸으로 내 이 한 목숨 조국을 위해서 바치는데 내 목숨이 하나뿐인 것이 한스럽다 하고 절규하며 장엄하게 산화하셨습니다. 안중근 열사는 자기 손가락 5개 중에서 네 번째를 단지하고 칼로 쳐서 톡톡톡톡 떨어지는 피를 바라보면서 제1도 조국 광복이요, 제2도 조국 광복이요, 제3도 해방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순교하셨습니다. 많은 우국지사들이 민족재단에 자신의 소중한 생명을 바쳤습니다. 우리는 국내 부분에서 이런 우국 애국지사들 중에서 유관순 누나를 제1회 수상자로 우리가 선정을 했습니다. 하나님 품에 안겨 계신 우리 유관순 누나를 비롯한 열사들이 오늘 이 모습을 지켜보면서 너무너무 감사해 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3.1운동 기념재단은 국제부분의 수상자로 지구촌 평화를 위해서 일해오신 지미 카터 대통령을 추천받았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3, 4개월 전부터 아베를 중심으로 해서 다시 기회만 있으면 군국주의를 부활시켜 군사대국화를 꿈꾸는 이 평화헌법을 개정하겠다고 하는 아베의 우리 한국인의 자존심과 우리의 아픈 상처를 덧나게 하는 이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우리 기구에서는 긴급하게 의견을 모아서 일본의 이런 과오와 잘못된 역사를 올곧게 바로잡게 하기 위해서 가장 헌신적으로 선두에 서서 활동해 가신 분을 국제부문 수상자로 하자. 이렇게 의견이 모아져가지고 오늘 방금 우리 존경하는 소강서 목사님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더 이상 한국인에게 우리 일본이 용서해달라, 이제 됐다 그만 하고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하고 강제 징집됐던 요원들이 안치할 때까지 우리 일본은 이 잘못에 대해서 계속 사과해야 된다, 이렇게 외치시는 우리 하토야마 이 시대의 양심 상징적인 하토야마 총리를 이번 제1회 수상자로 우리가 추대를 하고 오늘 내외분을 같이 함께 모셨습니다. 하토야마 유기오 총리님과 유키 총리님 큰 박수로 여러분 한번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관순 열사의 후손 되시는 우리 김정혜 여사님, 92세 다 돼가신 원로이신데 이렇게 유족을 대표해서 나오셨습니다. 한번 큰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앞으로도 우리 3.1운동 정신의 전 국민화, 세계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지금 저희 재단은 유일하게 국회 기념재단으로 이렇게 승인을 받고 마치 3.1운동 당시에 33인 대들기 보수진보 여야 종교를 초월했듯이 우리 이 기구에는 우리 한국의 저명한 국가 원로들과 스크럼을 짜고 이렇게 같이 함께 이 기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유네스코 본부에 내년에 등재 신청서를 제출하고 그리고 금년에 100주년이기 때문에 평화 대상을 제정해서 이렇게 두 분에게 시상을 하고 이 시상은 매년 저희들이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3.1운동 정신의 지구촌화, 그래서 정의와 민주주의와 인권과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의 우리 한국인의 그런 정신을 지구촌화시키는데 더욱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저는 이사장으로서 이처럼 성원을 보내주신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서 앞으로 장학재단도 설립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지구촌에 지금 750만 175개국에 나가 있는 우리 한인들의 자녀들이 역사 인식이 퇴화되고 언어가 가물가물하고 이런 걸 일깨우는데 더욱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각계 지도자 여러분과 또 순서를 맡아서 수고해 주신 여러분께 대회장으로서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제 기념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송월주 전 조계종 총무원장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기로 했는데 오늘 환절기로 인한 독감으로 함께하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널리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역시 국회재단법인 3.1운동 유엔 유네스코 등재기념재단 상임 고문이시고 또 전 국무총리 서리와 이대 총장을 지내셨죠. 장상 고문님의 격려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